시편 구 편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구약성경 팔백팔 페이지입니다. 시편 구 편 일 절에서 이십 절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을 봉독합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요 환난 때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아멘. 네, 시편 구 편 말씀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아, 애니 존 스프린트, 크리스천 시인입니다. 그가 지은 시 중에 But God, 네, 그러나 하나님은 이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나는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아신다네. 내가 모르는 미지의 날들이 그에게는 분명하고 확실함을 알기에 나 두려움에서 벗어나 복된 안식을 누린다네. 모든 수수께끼 같은 당혹한 외의 물음이 회의와 공포가 되어 커져갈 때 난 이 생각으로 해답을 찾는다네. 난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아신다고. 난 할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할 수 있으시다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어떤 짐도 그의 손길은 능히 들어 올리심을 알기에 내 염려했던 일들은 오히려 유쾌한 일들일 수 있다네. 비록 독수리의 날개가 피곤해지고 내가 한때 달렸던 길을 이제 걸어야 할지라도 난 내게 주어진 능력을 알고 있다네. 난 할 수 없어도 그러나 하나님은 할 수 있으심을 알고 있다고. 나는 볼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보신다네. 내게는 어둡고 감추어진 길이어도 그분에겐 여전히 밝은 길이기에 내 가는 길에 넉넉한 빛을 볼 수 있다네. 내 긴장되고 충혈된 눈이 안식 가운데 눈 감을 수 있고 평화로움 속에 잠들 수 있는 이유는 나는 보지 못하나 그러나 하나님은 보시는 때문이라네. 창조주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 지혜의 하나님은 우리가 모르는 것을 아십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하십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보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알지 못해도 상관없고 하지 못해도 또 보지 못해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이 아시고 하실 수 있고 보시고 계시기에 그 하나님만 의지하면 된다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만 믿고 따라가면 된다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시편 구 편의 말씀을 읽었는데, 자, 오늘 이 시편은 다윗의 시편이죠. 주님의 기이한 일들에 대하여 찬양하고 있습니다. 자, 일 절, 이 절 다 말씀을 다시 보면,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자, 다윗은 주의 기이한 일들, 자신이 도저히 할 수 없었던 일들, 이 일들을 하나님께서 행하심을 바라보며 찬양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기이한 일들에 대해 찬양했습니다. 자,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 곧 하나님이 행하신 기이한 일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 그것은 찬양이라는 사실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 기이한 일들이 내게 찬양이 되느냐, 내게 기쁨이 되느냐, 그 하신 역사가 내게 기쁨이 되고 그래서 찬양으로 나타나고 있느냐, 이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내게 기쁨이 되지 않는다면, 오히려 그것이 나를 근심되게 하며 두렵게 하는 일이라면 그 행하신 일들, 그 기이한 일들이 우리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 기이한 일들이 원망스러운 일들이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 기이한 일들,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 일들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내게 기쁨이 되고 있는가, 그것이 내게 찬양이 되고 있는가, 이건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또한 중요한 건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느냐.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이한 일들 속에서 은혜를 누리고 있느냐, 그 행하시는 일들 가운데서 승리를 누리고 있느냐, 이것이 또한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곧 하나님 반대편에 서 있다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이 기이한 일들이 고통이요 원망이요 절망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이 기이한 일들이 심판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기에 그 행하시는 기이한 일들로 인하여 고통당하고 멸망당할 수밖에 없기에 그 기이한 일들이 결코 기쁨이 될 수 없고 찬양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 서 있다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통해서 함께 승리를 누리고 그렇게 또한 함께 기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을 잘 보여주는 이야기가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이죠. 하나님께서 내리신 그 열 가지 재앙. 끝까지 하나님 반대편에서 하나님을 대항했던 바로에게는 이 열 가지, 하나님이 내리신 열 가지 재앙, 이 기이한 일들이 정말 재앙이었습니다. 바로와 애굽 백성들에게는 고통과 두려움과 절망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편에 있었던 모세와 아론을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들, 바로 그들에게는 승리의 역사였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자신들을 고역으로 내몰며 고통 속에 살게 했던 바로와 그 애굽 백성들을 물리치는 원수를 갚는 승리의 역사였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서 그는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편에 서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그 믿음을 지켜갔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이한 일들이 자신에게 기쁨이 되고 찬양이 됐다는 겁니다. 그에게 승리의 은혜요, 기쁨의 찬양이었다는 겁니다. 자, 한번 삼 절 사 절 말씀 볼까요? 삼 절 사 절 보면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자, 하나님이 행하시는 기이한 일들을 통해서 자신의 원수들이 도망가고 멸망당했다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이 행하신 판결이, 공의의 심판이 다윗 자신에게는 자신의 의로움을 변호하시는 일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결국 무엇입니까? 다윗은요, 끝까지 하나님의 의를 따르고 있었다는 겁니다. 고난과 원수들로 인한 두려움 중에서도 하나님 편에서 떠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바로 이런 의로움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이한 일들로, 그 기이한 일들이 다윗 자신이 아니라 원수들에게 나타나고 멸망과 심판으로 나타남으로 그것이 증거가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이한 일들로 자신이 하나님 편에 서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의를 지켜갔다라고 하는 사실을 변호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한 돌아봐야 하는 건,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의를 따르고 있는가? 다윗처럼 하나님 편에서 끝까지 믿음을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가? 우리가 돌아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필라델피아의 스티븐 지라드라고 하는 큰 사업가가 있었습니다. 토요일 늦은 시간이었습니다. 배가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그 배에 자신의 물건이 가득 실려 있었습니다. 다음 날이 주일이지만, 쉬는 날이지만 하루 종일 하선 작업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야 손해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직원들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내일이 쉬는 날이긴 하지만 배에 실린 물건 내려야 하니까 부득이 모두 출근하도록 하게. 근데 직원 중 한 명이 손을 들고 말했습니다. 사장님, 저는 주일에 출근할 수 없습니다. 교회 예배 빠질 수가 없습니다. 지라드는 이 말을 듣고 기분이 많이 상했습니다. 그래? 그럼 앞으로 같이 일을 할 수 없겠군. 내일 출근할 수 없다면 앞으로 쭉 출근하지 말게. 이 직원은 난감했습니다. 그러나 이내 결심한 듯 대답을 했습니다. 사장님, 저는 늙으신 어머니를 봉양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그러나 그래도 주일에는 출근할 수 없습니다.
지라드 사장도 그 이야기를 듣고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 경리계원에게 가보게. 그동안 일한 급료를 줄 테니까, 계산해 줄 테니까 그거 받고 가게. 결국 이 청년은 해고를 당했고 그 삼 주 동안 발이 부르트도록 이리저리 일자리를 알아보았지만 일자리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필라델피아시의 은행 총재가 지라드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서로 친한 사이라 가까운 사이였던 터라 그는 이보게 은행을 새로 하나 더 개설하려고 하는데 좀 책임감 있고 좀 일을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 없는가? 아무래도 이 돈을, 큰 돈을 만지다 보니 믿을 만한 사람이 필요한데 좀 좋은 사람이 있으면 소개 좀 해주게. 은행 총재의 이야기를 듣고 곰곰이 생각하던 지라드는 자신이 해고한 청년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청년을 추천해 주었습니다. 은행 총재가 물었습니다. 아니, 그 청년은 자신이 해고한 청년이라고 하지 않았는가? 아니, 자네가 마음이 들지 않아서 해고한 청년을 내게 소개해 주는 건 무슨 이유 때문인가? 설마 자네가 버린 사람을 내게 떠넘기려고 하는 건 아닐 테고. 은행 총재의 질문을 듣고 지라드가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 맞네. 물론 내가 해고한 청년이지. 일요일에는, 일요일에는 일을 할 수 없다고, 신앙이 더 중요하다고, 그래서 사장인 내 말을 따를 수 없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기에 화가 나서 해고했네. 근데 생각해보게, 자신이 처한 형편에 따라서 신념과 원리를 바꾸지 않는 청년이 아닌가. 이런 청년보다 더 믿을 만한 청년이 누가 있겠는가. 이 말하면 새 은행에 그 돈을, 그 많은 돈을 믿고 맡길 수 있지 않겠는가. 결국 이 청년은 지라드의 친구인 은행 총재에게 발탁이 돼서 일을 하게 됐다는 겁니다. 이전보다 더 좋은 직장에서 더 좋은 조건으로 일을 하게 됐다라고 하는 일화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서 어떤 손해를 보고 어떤 어려움을 겪더라도 하나님을 따르고 있는가, 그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있는가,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있는가 돌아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손해가 있어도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고 붙들고 그 믿음에서 떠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므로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기이한 일들을 승리의 역사로 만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 자, 구 절 십 절 말씀 한번 볼까요? 구 절 십 절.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요 환난 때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자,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다. 환난 때의 요새이시다. 자, 무슨 말입니까? 어떤 압제와 환난 중에서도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을 떠나지 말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면 하나님이 요새처럼 든든히 보호해 주신다라고 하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주의 이름을 아는 자들은 주를 의지하오리니. 자, 주의 이름을 안다. 주님과 끊임없이 교제하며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간다는 말씀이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 그렇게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 그 교제 속에서, 체험 속에서 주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게 된다는 겁니다. 주를 찾는 자들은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곧 그 교제 속에서 주님이 반드시 도우시고 구원하심을, 결코 버리지 아니하심을 확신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더욱 주님 의지하고 신뢰하며 따른다는 겁니다. 주님과 교제 속에서 주님을 알게 되니, 주님을 체험하니 주님을 의심할 수 없는 거예요. 더욱 신뢰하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더욱 많이 하나님 알아가고 체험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더욱 하나님 의지하기를 소원합니다. 이 의지와 신뢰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그 기이한 일들을 승리의 역사로 경험하기를 소원합니다. 진짜 그 믿음대로, 그 의지대로 하나님께서 그 기이한 일들로 승리와 구원과 축복을 이루심을 경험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따라서 또한 주목할 말씀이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심이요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는도다. 하나님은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도우심을 믿을 뿐만 아니라 예, 기도해야 한다는 것, 이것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으시고 구원하심을 믿으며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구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곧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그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느냐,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느냐. 하나님이 그 부르짖음 외면하지 않음을, 가난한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의 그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음을 믿고 기도하고 있느냐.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며 힘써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부르짖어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자, 결국 무엇입니까? 이 기도가, 이 부르짖음의 기도가 우리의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하지 않겠습니까? 이 기도가 우리로 넘어지지 않게 하지 않습니까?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승리의 역사를 더욱 확신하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더욱 깊이 있게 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더욱 힘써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근데 십삼 절 이어서 한번 보면요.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자, 은혜를 베풀어 달라 간절함으로 기도하고 있는 다윗의 간구를 보게 됩니다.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님을 찾고 있고 자신을 미워하는 자로 인해 고통받고 있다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는 다윗의 간절한 기도를 보게 된다는 겁니다. 자, 앞서 하나님의 기이한 역사를 찬양하며 그것이 내게 승리가 되었다. 하나님이 나의 의를 변호해 주셨다. 기쁨으로 찬양했던 다윗이었는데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어서 고통 속에서 부르짖고 있는 다윗의 기도를 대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결국 무엇입니까? 다윗의 이와 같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우리를 향한 그 기이한 일들은 계속돼야 한다는 겁니다. 어제의 기이한 역사로 우리의 삶의 승리가 오늘도 계속되리라, 아, 이렇게 생각하는 건 어리석은 일이라는 거죠. 오늘의 승리를 위해 또다시 하나님의 기이한 역사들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믿음으로 끊임없이 하나님의 그 기이한 일들을 구하고 또 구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곧 다윗은요, 다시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구한 겁니다. 과거에 베푸셨던 기이한 일들, 주를 의지하며 믿음으로 포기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나의 의를 변호하시며 원수들을 물리쳐 주셨던 승리의 역사들, 그래서 나로 찬양케 하셨던 그 놀라운 역사들, 그 역사들을 떠올리며 오늘 다시 베풀어 주시기를, 대적들로 인해 고통과 어려움 중에 있는 자신에게 오늘 기이한 일들을 다시 베푸셔서 승리의 역사를 경험하게 해주시기를 간구하며 또 간구한 겁니다. 과거의 역사, 하나님의 행하신 기이한 일들이 오늘도 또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다윗은 믿음으로 간구했습니다. 이전에 자신에게 베푸셨던 기이한 일들, 승리의 역사들을 떠올리니 오늘 또 하나님이 그 기이한 역사를 통하여 나에게 승리를 주실 것을 확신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십오 절 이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 그 대적들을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리게 하실 것을, 하나님께서 심판을 행하사 그들을 멸하시며 죽음에 이르게 하실 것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는 가련한 자신을 결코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않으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했다라는 겁니다. 앞서 경험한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이 오늘 또다시 기이한 일들로 나를 구원하실 것을, 내게 승리 주실 것을 확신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다윗은 다시 확신으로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 구원의 역사를 구하며 기도한 겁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 승리와 은혜의 역사 다시 있어야 합니다. 과거에도 경험했죠. 주님의 기이한 역사들 우리에게 체험이 있죠. 그때 하나님을 기쁨으로 감격 가운데 찬양했던 그 은혜의 사건들, 간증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기이한 역사가 오늘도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의 승리를 위해서 오늘도 주의 역사를 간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과거에 경험한 승리의 역사가 오늘 다윗처럼 믿음의 재료가 돼서 믿음으로 오늘 우리도 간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바라기를 우리가 오늘도 주님의 기이한 일들 베풀어 주시기를, 그 기이한 일들이 우리에게 은혜요 승리의 역사로 나타나기를 기도하고 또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힘써 증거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나타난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 승리의 역사들, 이것은 증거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은 간증되고 알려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저 나만의 승리로 축복으로 끝나게 하는 것 어리석은 일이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일 절 말씀 다시 보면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다윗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한다고 고백하고 있고 십사 절도 보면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오늘 또다시 하나님께서 기이한 일들을 통하여 나를 구원하시면 그 행하신 그 기이한 일들 내가 변함없이 또 전하겠다고 고백하고 결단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기이한 일들, 놀라운 은혜와 역사들 우리가 힘을 다해 찬양하고 증거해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경험한 승리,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통해 경험한 축복, 우리의 이웃도 함께 경험할 수 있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또한 함께 찬양할 수 있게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 찬양하며 증거하는 사명, 이 사명을 감당하는 일도 우리가 힘을 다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편에 서서 끝까지 하나님의 의를 따르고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은혜와 승리의 역사로 경험하고 더 나아가 그 경험한 기이한 일들 힘써 전하는 삶, 우리가 함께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간구합니다.
하나님 편에서 믿음을 지키고 의를 따르고 있기에 그 기이한 일들이 저희에게 구원과 승리의 역사로 나타남을 믿기에 간구합니다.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 편에 서겠사오니 주의 기이한 일들로 저희에게 놀라운 구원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경험한 주의 기이한 일들 힘써 전하겠습니다. 힘써 전하여 우리의 가족들과 이웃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여기에도 주의 권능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주 하나님, 김혜민, 최승옥 권사님의 손녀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주의 권능의 역사를 더하여 주셔서 치료의 기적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통하여 그 가족들이 온전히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며 기이한 역사를 경험하며 믿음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의 주 하나님, 코로나십구의 재앙도 속히 해결되게 하여 주시고 백신도 치료제도 속히 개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보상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보상도 속히 넉넉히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더욱 놀랍게 세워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